나만 믿어라. <laughs> 스왑 해줬는데 존나 자신만. 야, 미안하다. 스왑 해줬는데 특 접했다. 미안하다. 가자! 씨. <laughs> 이 새끼. 여러분들 1픽은 게임에 지고 이기고가 상관이 없어. 시끄럽고 게임하자고 빨리. <laughs> 여기 할렘가예요? 아, 존나 웃기네. 여기 구간이 플레이하고 다이아 온데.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이거.
오늘은 운이 좋군.
얘들아, 무조건 인베야. 얘들아, 내가 이기는 법 알려줄게. 무조건 인베야. 지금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이길 확률 줄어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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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이 새끼들 말이 존나게 많아요. 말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 이거 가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말이 존나게 많죠? 가지 말까? 네.
다 자기 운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여러분들 뭐 이 새끼 말이 왜 이렇게 많죠?
고작 건드리지 말라고.
아, 이럴걸.
어때? 멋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이스. 워익 뭐야. 존나 멋있는 친구잖아 저거.
퍼스트 블러드.
난 독보적이라고.
리신 대기하고 있을 것 같은데.
염치
아, 이 찍을걸.
해돌려.
다음 파팅 확실해?
운이 좋다.
어때? 멋진 어때? 어렵나? 그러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얘네 이거, 야, 이거 실화야, 낚시? 와, 이게 플래칭들의 낚시야, 이게? 정령? 와, 이거 낚시했어, 얘네들. 미쳤나봐.
난 독보적이라고.
Bottom은 왜 끝났어? 잠깐만, bottom은 왜 벌써 끝나면 안 되지? 아니, 플레 형님들 이거 실화야, 낚시. 이거 나 처음 겪어봤어.
자신의
와, 씨, 이거 낚시했어.
붉은 장미.
아, 이거 형님들도 깜짝 놀라지 않았어? 이거 방금 건? 충격과 공포인데 방금은 진짜?
좋은데. 오늘은 운이 좋군.
어우, 맨미 보소.
파랑이
한 개 훔쳐 먹을게. 내가 요즘, 아, 진짜 힘들어서 그래. 아, 진짜 요즘 삶이 힘들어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다음 당으로. 미안. 아, 나 진짜 힘들어, 지금. <laughs> 이 새끼들. 물음표 치는 속도 보소.
어린.
존나 빠르네. 아니, 뭔가 top을 안 가주면 게임이 산으로만 갈 것 같은 이 불안한 느낌은 뭐지?
바쁘다 바빠.
카밀이 부시에 와드 박아줬어? 나이스. 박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다 자기 운이 걸렸다.
개꿀. 알았어, 알았어. 누구 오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해돌리.
수정초 내 거야.
트페 정글은 여러분들 AP로 가는 게 아니고 무조건 AD예요. 무조건. 제가 트페 정글 좀 많이 해봐서 잘 알거든? 일단 피갈길 간 다음에 공속 높이는 게 최고야, 진짜. 그 트페가 이게 또 재밌는 게 약간 그 나중에 치명타 터질 때 이렇게 막 카드를 위로 이렇게 뿌려, 모션이.
영, 예.
그게 존나 간지나거든. 이따 내가 보여줄게.
세상들은 해본
아니 얘들아, 보친구들 싸우지 마. 그럼 우리 게임 져. 먹고 갈까?
이건 내 차지야.
아, 이 도라이 새끼 이거.
아프다, 아파.
아, 얘들아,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우리 팀은 뭐 하는 거야? 왜 그쪽으로 가죠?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저빙 오지게 했는데. 아, 와, 뭐 이 새끼 뭐야?
하고 있다고.
아, 6레벨 찍고 이런 거 딱, 뭐, 이거 뭐죠? 노아르 있는데 이거?
다 자기 우선.
아니 리신 움직임이, 이거 아니 요즘 정글러들이 좀 잘해졌어 대체로.
한 손 올려볼까?
저튜브가 이게 보급되고 나서. 아이고.
자자 한 잔 골라봐.
아, 사이오나 우리 느낌 좀 살려보자. 그거 아니잖아 친구야. 아, 우리 보타 어디 갔어?
어때? 멋지지?
이 새끼 왜 이렇게 아니 근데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반짝이는 황금도 터지는 나니까.
게임할 때? 말 존나 많네.
아주 여유. 난 독보적이라고.
일단 이거는 스턴 먹이고 좀 빠르죠? 확실히 속도가.
눈을 떴어.
아, 이거 지금 카드.
오늘은 누구?
나이스.
좋은데.
나이스. 워익 좋아. 워익 우리 팀 playmaker야. 나이스. 솔직히 막타 존나 야무지게 잘 먹네. 타워 하나 먹고.
자,
여러분들 트페는 이따가 이제 backdoor만 하면 이겨요, 게임. 이기기 굉장히 쉬워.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낮은 티어 진짜 꿀잼이야. 뭐야, 슈발. 아니, 아, 나 물 한 잔만 하자, 리신아. 아, 나 목 말라가지고, 씨. 물통 짚고 있는데 죽이네. 아. 물 좀 마실라 하는데, 아, 이건 아닌데. 여기에서 이제 광전사 가도 되고, 광전사를 갈게요. 아, 이거 닌탑 갈까? 근데 단검이 필요하긴 한데.
좋은데.
설림 29개 감사합니다.
아, 설루나, 오랜만에 왔어.
수고.
<laughs> 누나 오랜만이에요. 아, 누나 어서오고.
어때?
설루나 오랜만이야.
멋지지?
설루나 안녕.
안녕.
아, 누나 안녕.
난 독보적이라고.
존나 느낌 있죠? 정글님 느낌 있죠? 궁이 좀,
그럴 것 같아.
난 저기에서 뭐 할 거 없으니까 일단 골렘을 좀 먹자. 약간 그 찰싹찰싹 하는 소리 존나 찰지죠?
어때? 어렵나?
이게 좋다니까, 소리도. 사운드도 좋아, 이게 듣기가. 이건 안 되는데? 얘네가 노림수를 다 파악하고 있네, 보니까.
하고 있다. 한번 올려볼까?
나이스. 나이스. 얘들아! 얘들아, 너무 좋아! 그렇지. 타워 먹자, 빨리.
오늘은 운이 좋군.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게 티어가 낮을수록 애들 채팅 치는 게 왜 이렇게 귀엽지? 말도 애들이 되게 많고 제일 귀엽네, 애들이. <laughs> 애들이 되게 귀엽죠? 이거 일단 루나를 갈까?
해줘야.
얘 루난도 괜찮고 구인수도 괜찮은데 구인수 갈까? 구인수 좀 버프되고.
아, 야, 왜, 안 돼, 안 돼, 안 돼. 내 거야. 내 거야.
내 아이를 해보는
어? 근데 여러분들 이거 내가 봤을 때, 장화는 이거는 닌탑 가야 돼.
시작이야.
이거 닌탑을 빨리 올리고, 왜냐면 내가 1기토 있다가 궁으로 1대1 상황이 되게 많이 연출된단 말이야? 라이즈한테는 좀 얘는 한타 좀 피하고 그런 식으로 가는 게 내가 봤을 때 맞아요. 곡괭이 사는 게 이건 템 아다리 느낌 있다.
다 자기 운이야.
아, 근데 모르가나 있어가지고 모르가나 좀 없을 때 좀 저런 거 노리면 좋은데. 모르가나 좀 붙어있네, 찰싹.
카드에 다 쓰여있지.
나 리신 지금 1대1 이길 것 같은데, 리신 이거. 아, 근데 얘가 지금 헤르메스 갔는데 내가 AD인데 헤르메스를 왜 가지?
다 자기 운이야.
이런 거 저런 거 나중에 궁으로 다 잡는 거예요. 저희 팀 느낌 있죠.
어때? 멋지지? 오늘은 운이 좋고.
아, 청개치가 먹었어. 와, 와, 깜짝이야, 씨. 도망쳐, 저패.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여기서 대기 타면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뭐야, 여기 와드였어? 아니, 여기 와드야? 아, 씨발, 이거 너무 소름인데, 방금 건? 와, 와드였네, 이거? 아, 이거 대기할만 했는데, 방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이따가 부금 한번 해봐야겠는데, 진짜?
난 독보적이라고.
아니, 이제 041인데 3kill 먹었네, 이번에. 카밀은 못 이기겠다, 저거는.
하고 있다고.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저패 정글이야. 그냥 저패버린단 말이야.
건드리지 말라고.
어? 이거 왜 못 맞췄어? 저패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느낌 있지?
가지.
이게 세다니까, 이게 진짜? 아니, 이거 진짜 내가 본캐에서 한번 써봐, 이거? 어?
살아.
찰싹찰싹 이거 사운드도 좋고, 이게. 아니야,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인수 떴고. 여기서 이제 템을 좀 지능적으로 잘 가야 되는데,
그럴 것 같다.
여기에서 일단 루난까지 올리자. 루난까지 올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올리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정글 좀 잘하는 애들 만나면 역버프 해야지, 무조건. 이건 먹히겠다. 이야. 어우, 이거 내가 맞았어.
자자 골라봐.
구인수가 이제 6stack부터, 옛날엔 8stack이었는가 그랬는데 6stack으로 줄었죠, 이게. 그지?
헛되는 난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존나 세다. 와, 느낌 있다, 진짜. 미쳤다.
조용히
<laughs> Kiting 존나 웃기다. Kiting 막, 오! 오! 재밌다. Kiting 존나, kiting 지리지. 오! 오! 야, 니네 둘이만 가냐? 나도 같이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고 있다고.
안 올리고 에, 카밀 뭐야 저거. 어우 놀래라 카밀아. 이제부터 근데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사이드에 있는 애들 있잖아?
개구리.
그러면 나한테 다 죽어요. 지금부터 사이드 운영 못해. 카밀? 돌카 맞으면 꼼짝 못해.
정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갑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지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이 개새끼들아. 저패야 이게.
파괴되었습니다.
저패 느낌 있단 말이야. 어?
어이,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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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내가 원딜 할게.
바쁘다 바빠. 홀린 100개 감사합니다. 더더.
아, 우리 설누나 100개 또 우리 저패 또 느낌 있다고 100개 형 누나 고마워요. 아우 감사합니다. 나 템 좀 사올게. 저빙.
배를 한 잔
저거 뭐야? 약간 강강수월래 kiting 느낌. 이게 강강수월래 kiting이거든요? 존나 느낌 있지? 존나 멋있지? 탁 막타. 느낌 지리지?
하고 있다.
여기서 막템을 뭐 가지? 고연포 갈까? 오케이. 고연포까지 가자. 아, 고연포를 먼저 갈까?
오늘은 운이 좋다.
존나 재밌다, 트페정글. 이거 여러분들 트페정글 한 번씩 해봐. 스트레스 풀리고. 근데 내가 봤을 때 근데 게임 시작할 때까지 내가 봤을 때 한 50분은 걸려. 다찌가 내가 봤을 때 12번 정도 최소한 날 것 같아요, 진짜. 좀 쿨한 친구들 만나갖고 내가 좀 겨우겨우 이럴게.
전장의 더블 킬.
아, 존나 아깝다. 존나 재밌어. 찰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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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재밌어. 아, 나이스. 이제 여러분들 루난까지 나왔어요. 다 죽었어. 재밌어, 재밌어. 쫄지 말고 kiting 하면 돼. 재밌어, 재밌어. 가자. 아, 루난 갈까? 템 뭐 가지? 피흡템을 갈까? 이거 가지 말고? 고연포까지만 갈까? 아, 이거 님들아 템 뭐 가요?
그럴 것 같다.
그냥 피흡템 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셔는 필요가 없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루난 갈까? 아, 루난 가자 그냥.
어때?
1300원 다음 템을 피흡템을 가자, 막템을. 아, 루난이 근데 이게 여러분들 약간 다중발사 하면은 또 이게 또 쾌감이 또 지려요. 아, 이거 끝났네 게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주
요게 또 느낌이 있단 말이야. 요게 또 이렇게 씩씩 하는 게 요게 또 재밌어. 재미가 중요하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루난 가야 돼 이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쁘다 바빠.
와, 돌파 사거리 보소. 와, 여러분들 이거 kiting 지린다. 존나 재밌다. kiting 하는 거. 오! 오!
말라.
개꿀재미잖아. 오, 존나 빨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존나 빨라요.
좋은데.
존나 빨라. 아. 나 혼자 있는 우리 고라니 친구들을 제가 한 명씩, 네, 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해줘야지.
지금 근데 혼자 뛰어노는 우리 고라니 친구들이 없네. 아, 이거는 안 된다. 아, 씨. 아, 뭐야, 이거. 나이스. 비벼졌어. 피흡이 필요하긴 하네. 아, 내가 수은을 갈까? 내가 봤을 때 그 수은이 필요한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 헤르메스 가야겠다. 10m 가자, 10m.
아니야, 10m 가자. 이게 핵노딜이 아니라 약간 바루스처럼 약간 마딜 느낌으로 조지는 건데 이게. 아니야, 이거 수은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지막 템은 헤르메스 10m 가는 걸로 가자.
해솔
아, 카밀이 근데 나만 노리네. 야, 얘들아, 텔. 너희들 약간 좆된 거 같다, 친구들? 아이고, 이게 뭐야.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연포다, 이 개새끼야! 아!
포탑을
아니, 한타 한 번 더 할 수 있어. 아, 이거 하고 그 다음 정글 뭐 할까? 아, 벌써 3시 30분이네. 근데 더 하고 싶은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바루스 왜 한타 때 궁을 안 쓰는 거야, 근데 쟤는? 아, 이거 10m 딱 갖추고 한번 싸우고 싶은데 피흡이 좀 필요하긴 해요, 제가.
잘 지어있지.
이거는 블루를 빨리 먹어서 레드 블루 다 필요한데 이제 이즈리얼 레드는 줘야 돼. 너 먹을래 블루? 어, 너 있네? 아니야, 너 블루 있잖아.
야,
착하지, 친구. 아니, 여러분들 트페 딜 존나 세다니까. 누가 노딜이래.
겜스님 100개 감사합니다. 더 줘.
아, 우리 맥스야. 우리 또 이 시간에 와가지고 야심한 또 100개 고맙고. 형이 100개 쌌다고? 고마워.
오늘은 운이 좋.
라데사그 아이디로 다음주 금요일날 듀오 기억.
아, 이 아이디, 아, 근데 이 아이디를, 아, 우리 맥스야. 이거 내가 좀, 그니까, 아껴서 올리려고 하고, 아, 그니까 올리는 게 아니라 좀 이런 재밌는 정글만 하려 해가지고, 너, 그니까 올리려고 하는 아이디가, 이거는 수원 안 써야겠다.
하고 있다고.
아, 나도 진짜 해주고 싶은데.
아, 존나 아깝네. 아, 이거 10m였으면 다 잡았다. 아, 이거 그냥 골카를 좀 이따 뽑을걸. 아, 골카 너무 성급하게 뽑았어, 그지? 아, 이거 좀 느낌 없었다. 한 번만, 상타 한 번만 더 하면 안 되냐?
탑을 파괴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트페 정글은요, 그냥 다른 건 모르겠고 개꿀잼이야. 그거 존나 세. 우리 저튜브 형들 한 번씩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이거 근데 진짜 나 욕하는 사람들 존나 많아질 텐데, 이거 올리면. 아니, 이게 진짜 그때 이지정글도 내가 유튜브 올리고 욕 존나 먹었거든. 애들 다 따라한다고. 아, 이거는 그래도 재밌긴 해요. 딜도 이 정도 받고 이게 굉장히 좀 재밌는데, 일단 올릴게요.